아, 퇴직 일 일차 앞으로 뭘 <laughs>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막연하고 답답하고. 그래도 뭔가 좀 해보려고요. 대신에 이제 돈을 버는 건 아니고, 어, 한 번도 제대로 쉬어본 적이 없었는데 이제 자신을 좀 돌아보는 거. 열심히 했었는데 성공한 건 아니더라고요. 열심히 한다고 성공하는 것도 아니고, 그러면 일단 정신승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좋아하는 걸 뭔지 좀 찾아보려고요. 제가 퇴직하기 전부터 퇴직을 한 오늘 첫날인 오늘까지 수많은 지인분들한테 물어봤어요. 뭘 하면 행복하냐, 뭘 하면 즐겁냐. 돈이 많으신 분도 있었고, 음, 돈을 못 버신 분도 있었고, 평범하신 분들도 있었고, 한결같이 제대로 대답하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더라고요. 저도 느꼈어요. 사실 저도 없거든요. 하는 일이 영업이라 다양한 걸 배우긴 했어요. 골프도 배우고, 당구도 배우고, 뭐 주도라고 <laughs> 하는 술 먹기도 배우고. 근데 정말 모르겠더라고요. 좋아하는 걸 하면 성공한다는데 뭘 좋아하는 걸까? 성공한 사람들이 지금 사다리 걷어차기 하는 거 아닌가? 아니면 어떤 영화의 대사처럼 서민들 자살하지 말라고, 포기하지 말라고 응원하는 응원의 메시지 아닌가? 근데 있는 것 같아요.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앞으로 다시 재기를 할지, 그래봐야 직장인인데, 음, 한번 찾아보려고. 자격지심이 제일 문제였어요. 그리고 누리고 있었던 거에 대해서 포기해야 되는 거. 그리고 뭐 명함에 썩힌, 써져 있는 직함, 지위, 한순간 날아가 버리니까 허탈하기도 하고, 일단 두려워요. 아주 두렵습니다. 어떻게 극복하는지 극복을 해보려고요. 시간은 안 정했어요. 한 달을 쉴지 두 달을 쉴지, 혹은 뭐 다음날 출근을 할지. 경기도 어려워서 출근할 때도 마-, 많이 없긴 하지만 찾아는 봐야겠죠. 지금은 아닌 걸로.
일단 무계획으로 살아볼 계획입니다. 굉장히 계획적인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하나 계획을 하면서 살았어요. 내일 뭐하고, 심지어 오늘 오전에 뭐하고, 오후에 뭐하고, 요번 주에 뭐하고, 요번 달에 뭐하고, 그리고 퇴사, 아니 퇴근하고 나서는 뭘 공부하고 뭘 공부하고, 주말에는 누구를 만나고, 이제 그 모든 거를 던져버리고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요. 무계획. 그동안 못 봤던 책도 한번 보고, 영화도 보고, 극장 안 간 지도 한 삼, 사 년 된 것 같은데 운동도 해보고, 좋아하는 게 뭔진 모르겠지만 찾아보려고요. 현실적으로 돈이 떨어지면 이 생활을 영속할 수 없으니까 최대한 최대한 빨리, 아, 아니다. 최대한 빨리도 필요 없습니다. 되는 대로, 마음 가는 대로 살아보니까 이백오십만 원을 받을 때랑 사백오십만 원을 받을 때랑 받아본 적은 없지만 칠백오십만 원을 받을 때 똑같을 것 같아요. 다를래나? 아무튼 저는 작지 않은 급여를 받았었지만 조급함, 불안함 없어지진 않더라고요. 대부분 물려받으신 거 없으시고 자수성가 하시는 분들 다 똑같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언제 잘릴지 모르고, 이 회사 어떻게 될지 모르고, 당장 다음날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 어떻게 하면 마음이 편하게 행복하게 즐거운 일을 하면서 즐겁게 살지 모르겠는데 찾아보겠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무작정 걸으러 해외 헤이리, 파주 헤이리에 왔는데요. 심심하네요. 재미가 없습니다. 그리고 금요일이라서 사람도 없고 시간이 아홉 시 정도 된 것 같은데 벌써 어둑어둑하니 볼 것도 없고 <laughs> 심지어 퇴직해서 이제 돈도 없습니다. 근데 안 해봤던 거 해보려고요. 그 흔한 커피숍에서 책을 보면서 차를 마시고, 그 극장에 가서 영화를 보고, 여가 시간 때 내가 좋아하는 거를 제대로 해보지 못해서 항상 불안했거든요. 공부해야지, 인맥 관리해야지, 사람 만나야지. 그러면 정작 제 주변 사람들한테 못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힘들 때일수록 내 편과 내 편이 아닌 사람이 갈린다고 하는데 정말입니다. 진심으로 걱정해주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 서른여덟 늦은 나이죠. 늦은 나이라고 생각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정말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한 명도. <laughs> 브이로그도 처음 찍어보는 건데 안 해봤던 것들 해보려고요. 좀 창피해요. 사실 촬영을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겠고. 오늘은 이렇게 퇴직 첫날, 하, 서울에 있는 집을 팔고 부모님 댁으로 낙향한 그 첫날, 파주 헤이리를 걸으면서 무엇이든지 뭔가 해보려고 하는 김부장이었습니다. 근데 동네가 이쁘긴 이뻐요. 큰일 났습니다. 주차를 어디다 했는지 발길 닿는 대로 걷다 보니까 주차를 어디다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오늘은 집에 잘 갈 수 있도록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